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절대합격 JLPT N3 나홀로 삼십 일 완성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네 번째 시간부터는 이제 한자 표기, 흔히 말하는 한자 찾는 문제를 볼 예정입니다. 자, 한자 표기 문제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동사 부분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동사 혹은 명사 부분은 역시 이 한자 표기 부분에서 거의 매 시험마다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교재 칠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확인 문제 일의 동사 부분입니다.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 보시면 郵便局はあの橋を渡ってじゅっぷんくらい歩くと出ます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郵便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체국이죠. 우체국은 저 하시가 되면 다리 교자입니다. 다리를 渡って죠. 渡る는 어디 어디를 건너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됩니다. 한자는 건널 도자죠. 자, 그래서 삼 번이 올바른 한자 표기가 됩니다. 다음에 じゅっぷんくらい歩くと 십 분 정도 걸으면 出ます 나옵니다. 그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 번 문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行く죠. 가다라는 의미고, 이 번은 通る 통과하다 할 때 통자입니다. 어디 어디를 통과하다. 다음 사 번은 寄る라는 동사죠. 어딘가에 들르다 할 때 寄る가 됩니다. 그래서 나머지 선택지의 동사들도 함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이번에는 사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. 사 번 문제 보시면 約束したからには何があっても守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約束는 한자 그대로 약속이라는 단어고, 자, 요 からには라는 표현은 우리말에 뭐뭐한 이상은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. 뭐뭐한 이상은. 그래서 약속한 이상은 何があっても 무슨 일이 있어도 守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. 자, 일단 뒷부분에 なければならない 공손체죠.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뭐뭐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, 결국. 그래서 守る라는 동사인데 守る는 우리말에 지키다라는 의미죠. 그래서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올바른 한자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지킬 숫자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, 자, 나머지 선택지에서 사 번 같은 경우는 切る라고 발음하죠. 切る는 뭐 끊다, 자르다, 끊을 절자입니다. 사 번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사 번 문제는 정답도 중요합니다만 이런 문법들도 나중에 따로 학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からには라는 표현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뭐뭐한 이상은.
자, 다음 이번에는 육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 遭難した人々の無事を祈るばかりです. 자, 遭難이라는 단어는 조난이라는 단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조난을 당한 사람들이죠. 人々の無事, 무사하다 할 때 무사라는 단어입니다. 자, 그래서 조난당한 사람들의 무사를 祈る, 기도하다, 뭐 기원하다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. 기원할 뿐입니다. 뭐뭐 ばかりです. 자, 올바른 한자는 삼 번이 되겠죠. 기도하다, 기원하다 할 때 기자로 나타냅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는데, 자, 동사 祈る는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, 다음에 이 없을 무자 있죠. 무자 같은 경우는 부라는 발음도 있습니다만 도저히 무리입니다. 이럴 때는 무리 됐을 할 때 이때는 무라고도 읽죠. 무리가 됩니다. 그래서 한자 발음이 부, 무 두 가지로 읽히는데 이런 두 가지 구분해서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이번에는 팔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마지막 팔 번 문제인데, 자, 友達が私の名前を叫んでいるのに全く気がつかなかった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友達는 친구가 내 名前는 이름이죠. 이름을 叫ぶ라는 동사가 기본형이 됩니다. 叫ぶ는 외치다라는 의미의 동사죠. 다음 のに는 뭐뭐인데도 뭐뭐이지만 역접을 나타냅니다. 자, 그래서 친구가 내 이름을 외치고 있는데도 全く는 뭐 정말이라는 의미도 되지만 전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전혀. 다음에 気がつく라는 표현이죠. 気がつく는 뭐 알아채다, 뭐 알아차리다, 뭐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. 알아차지, 알아차리지 못했다. 자, 그래서 이 叫ぶ의 올바른 한자는 규자죠. 한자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. 叫ぶ, 외치다라는 의미죠. 자, 나머지 선택지 보시기 전에 이 気がつく라는 표현은 동사처럼 이렇게 줄여서 気づく라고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깨닫다, 뭐 알아차리다, 気がつく 혹은 気づく 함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선택지를 보시면 産む죠. 낳을 산자입니다. 낳다, 産む가 기본형이 됩니다. 자, 다음 삼 번은 병자인데 並ぶ라는 동사죠. 쭉 늘어서다 이럴 때 並ぶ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늘어 세우다라는 타동사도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. 並べる가 타동사가 됩니다.
계속해서 강조를 했습니다. 앞선 강의에서도 동사는 어떻게? 자동사가 나오면 타동사, 타동사가 나오면 자동사, 항상 세트로 묶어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사 번 같은 경우는 옮기, 어, 저기 옮기다, 운반하다, 하코브라는 동사입니다. 하코브. 그래서 나머지 선택지 동사들도 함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이 한자 표기 부분에서 동사 부분을 봤는데 매 시험, 거의 매 시험 출제되는 부분이 동사, 다음에 이 다음 강의에서 볼 명사입니다. 이 두 가지는 거의 매 시험마다 표기 부분에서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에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